할렐루야. 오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선물을 주셨죠. 영생이라고 하는 아주 복된 그런 선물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사실 다 주신 것인데 그 선물을 받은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것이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아무리 선물을 주었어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이 사실 생각해 보면 짧습니다. 뭐 제가 뭐 아직 뭐 이렇게 오래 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서 뭐 인생을 논하기는 참 죄송스럽지만 굉장히 짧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굉장히 짧아요. 성경에도 우리 인생이 짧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야고보 선생님도 사 장 십사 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내일의 일에 대해서 너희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너희의 생명이 어떤 것이냐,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아침 안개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개가 짙게 끼지만 아침에 햇볕이 뜨면, 태양이 뜨면 그 햇빛으로 인해서 안개는 언제 있었냐는 듯이 사라지고 만다는 것이에요. 주전자에다 물을 끓여보면 물이 팔팔 끓으면 주전자에서 수증기가 품어 오릅니다. 그러나 거기서 올라오는 것도 뭐 일, 이 초면은 금방 사라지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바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날 일컬어서 우리가 백 세 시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 오래 사는 것이지요. 뭐 성경에도 많이 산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므두셀라처럼 뭐 구백육십구 세를 산 그런 아주 귀한 생명의 에, 생명을 오래 산 그런 사람도 있지만 영원이란 것과 비교를 해보면 아주 순간보다 더 작은 그런 순간이라는 거예요. 영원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그냥 사실 생각만 했지 이 영원이 얼마나 길 것인가는 그냥 뭐 영원하다 영원하다 말만 하지 사실 우리가 이렇게 크게 실감 와닿지는 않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태평양에 있는 물을 자그마한 참새가 한 모금씩 머금고 대서양에 갖다 부는 거예요. 계속 나릅니다. 태평양의 물이 다 말라질 때까지. 얼마나 많은 세월이 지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나겠습니까? 그러나 이것도 영원에 비하면 시작도 안 되는 것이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짧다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의 인생이 어느 한순간에 지금 바로 끝난다면 내가 내 인생을 돌아보면서 기쁨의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아니면 슬픔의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아니면 정말 어느 누구처럼 이 죽음을 앞두고 할렐루야 기뻐하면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런 내가 천국에 간다라고 즐거워하면서 찬양하면서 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 우리 인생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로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냥 먹고 마시는 것에만 그냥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영원한 영생이 우리 죽음 이후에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이야기를 해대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옥에 떨어져서 주님을 알지 못해서 지옥에 떨어져서 그냥 고통받고 신음하고 일 년, 뭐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고 백 년 지난다고 계속 끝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영원히 계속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주님 품에 안겼을 때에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겪었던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과 뭐 이런 아픔과 슬픔과 이러한 것이 이제 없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모든 것이 완벽한 그 모든 즐거움에 참여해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우리가 지낸다라고 하는 것이죠. 평화롭고 아름다운 그러한 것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천국에서의 즐겁고 평화롭고 아름답고 좋은 것도 우리가 이 세상에 누서 누렸던 어떤 그러한 개념의 즐겁고 기쁨이지, 제가 생각할 때는 천국에서는 이것과는 비교되지 않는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떠한 것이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설명을 못할 뿐이죠. 완전한 인간이 되는 것이죠. 뭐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옥에서 영원히 지낼 것이냐 아니면 천국에서 영원히 지낼 것이냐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짧은 뭐 길게 산다고 그러면 백 년 사는 그 동안에 앞으로 있을 거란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지, 준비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영원토록 지옥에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 사람은 영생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우리의 육체는 뭐 다 썩어져서 없어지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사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우리 영혼, 영원히 사는 것이죠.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살아, 태어났기 때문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속에는 영원을 영원토록 살기를 원하는 그런 욕망이 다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진시황제는 내가 죽지 아니하고 좀 영원히 살겠다라고 하는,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전국 각지 방방곡곡에 다 보내면서 정말로 영원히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불로초를 좀 구해오라고 했지만 그의 인생이 너무나 짧게 끝나지 않았습니까?
참 그렇게 짧게 끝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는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이 우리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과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은 너무나 간단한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을 받는 것입니다. 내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죠. 구 절의 말씀 보니까 뭐 팔 절부터 다시 한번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은혜로 주셨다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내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로 받는 것이에요. 내가 주님을 향한 그러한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그러한 것을 우리가 받는 것이죠. 이 선물을 받아야지만 되는데 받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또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죄 가운데 빠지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의 말씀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뭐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물을 주셔서 이것을 믿으면 나와 같이 이 영광된 자리에 함께 은혜롭게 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한 약속을 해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죄가 있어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가지고 그릇 행한다는 거예요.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내 마음대로 어, 다 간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어, 뭐, 기뻐하시는 그런 길로 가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내 즐거움을 향해서 달려간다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수많은 그런 인종들이 삽니다. 특별히 우리 캐나다는 뭐, 어, 세계 각국에서 다 모인 그런 많은 사람들이 다 살고 있는데, 이러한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아예 날 때부터 죄를 안고서 태어나는 것이죠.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이 뭔가요? 죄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그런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한 거예요. 그 계명을 어긴 것이에요. 어겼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 법을 어기면 벌을 받게 되는데 그 벌 받는 것이 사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법, 교통 법규를 지키지 않으면 경찰이 우리를 잡습니다. 벌금을 내라고 딱지를 주고 우리는 그것을 벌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려놓으신 그런 명령과 계명이 있는데 그것을 어기면 벌금을 내듯이 우리 그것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의 말씀 보면 야고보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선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이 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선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키고 행해야 될 그런 선한 모습이 있는데 이러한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죄가 뭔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지요. 예수를 믿으라고 그랬는데 믿지 않는 것이에요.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그랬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고 이러한 것을 주셨는데 우리가 믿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손길이 그에게 임해서 그가 벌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죄들은, 이 세상에서 짓는 그런 다른 죄들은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길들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에 대해서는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이에요. 오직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거나 안 믿거나 아까 말씀드렸처럼 우리는 모두 다 죄인으로 태어난 것이에요. 죄의 값이 뭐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죄의 값은 사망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요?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나가는, 떨어져 나가는 것이에요. 우리의 축복, 축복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이에요. 그것을 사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망된 자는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죠. 지옥에 떨어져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끝나지 않은 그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예비한 아주 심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에요. 마귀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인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 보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멀어졌다라고 하는 얘기는 곧 사탄에게 가까이 갔다는 거예요. 사탄의 손아귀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탄의 소속이 되었기 때문에 그 사탄을 위해서 준비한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영원토록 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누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귀한 선물을 우리가 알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알고 주님 앞에 달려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영원한 천국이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그러한 부모님들이 먼저 가시고, 때로는 아버님이, 또는 어머님이, 혹은 우리 뭐 가까운 친척이나 아니면 친구나 이러한 분들이 먼저 가시는 그러한 분들도 우리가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분들이 천국에 가는 귀한 것, 우리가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까? 그러나 만약에 그분들이 지옥에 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 아버님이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간암 판정을 받고 수술을 하시면서 수술을 받은 후에 회복실에 들어가 있는 가운데 뭐 좀 처치가 좀 잘못돼서 혼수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며칠 동안 혼수 상태에 계시면서 갑, 어느 순간에는 갑자기 정신이 맑아지셔요. 그래서 맑아졌을 때 거기서 지키고 있던 그런 제 매형이 거기 계셨는데, 매형한테 야, 너 신앙생활 잘하고 열심히 교회 다니고 열심히 하라고. 우리 매형도 목사님이시거든요. 야, 천국 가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너무 좋고 찬양 소리, 그 너무나 너무나 찬양하는 소리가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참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다고. 그래 또 이렇게 잠깐 말씀하시고는 또 혼수 상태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야, 아버님이 천국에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 얼마나 귀한 모습입니까? 우리 양 집사님 아버님도 목회자로서 평생 수고하시다가 노년에는 몸에 어떤 그런 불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심한 그런 일들을 겪었지만 천국에서 지금 귀한 주님의 품에 안겨서 계시다는 것이죠. 저희 아버님 얘기를 계속하지만 저희 아버님이 그 목회하시면서 부흥회를 다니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부흥회 나갔는데 성령운동을 하고 그런데 하루는 시골에 부흥회를 갔는데 그곳에서 자그마한 한 중고등학생 정도 되는 여자아이가 입신을 한 것이에요. 입신을 해가지고 천국을 갔다가 이제 와서 설교 시간에 이제 아버님 간증을 좀 시켰더니 쭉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저한테 할머니죠. 저희 아, 저 아버지한테는 어머니죠. 어머니를 천국에서 봤다는 거예요. 아, 그러냐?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러면서 그 어머니에 대한 그 이렇게 모습을 설명을 하더래요. 그랬더니 그 설명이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의 삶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달려나가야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오늘날 백세 시대를 살아가면서 준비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영원한, 앞으로의 영원한 그런 삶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에요. 천국 우리 앞에 분명히 있듯이 이 구원의 기쁨의 소식, 천국의 소식을 우리가 전하고 증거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이러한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명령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것 아닙니까? 이러한 사랑을 가지고 나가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쿠바도 가는 것이고, 뭐 원주민에도 가는 것이고, 뭐 중국에도 가고 북한에도 가고, 우리의 형편을 봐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고 달려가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달려가는 것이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런 주님 앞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명령하신 이 구원의 기쁨의 소식을 기쁘게 전하고 증거하고 이러한 모든 일에 정말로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그 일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자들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앉아서 편하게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 드리기 위해서 수많은 그런 어려움과 그런 고통과 이러한 것들을 감내해야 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쿠바에도 가서 말씀 보니까요. 교회가 뭐 이렇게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요즘은 좀 많아진 건데 그냥 교통수단이 없으니까 한 시간, 두 시간 걷는 것은 예사예요. 어떤 사람들은 세 시간, 네 시간씩 걸어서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자기의 집이 교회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러한 것, 주님의 명령, 이 구원의 기쁨의 소식을 우리가 늘 전하는 그러한 마음을 품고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힘쓰고 애쓰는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는, 그래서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 들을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